안녕, 반가워. 새콤달콤한 여름 제철 과일 체리 보관 방법 및 손질 고르는 법 알려줄게. 워싱턴 빙체리로 체리 크기 용어는 로우라 하고 로우가 작을수록 체리의 사이즈는 커져. 구 점 오는 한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크기 사이즈야. 과일 수입하는 친구가 있어서 여름만 되면 아주 저렴하게 체리를 먹어. 오 킬로그램 한 상자 주문했어. 매혹적인 만큼 강렬한 빨간 자주색을 띤 체리. 유월 이후 여름철까지 더욱 맛있고 달고 맛이 좋아. 맛있는 체리 고르는 방법 알려줄게. 꼭지가 싱싱하고 마르지 않으며 과실이 단단한 걸 골라. 달달한 체리를 고르고 싶다면 자주색보다 어둡고 진한 색을 고르면 돼. 오래도록 먹고 싶다면 물기 없이 냉장 보관하면 오래 먹을 수 있어. 오 킬로그램 양이 어마어마해. 부어도 부어도 끝이 없네. 양이 너무 많아서 큰 통도 안 담기네. 나눠서 씻어야겠어. 과일은 채소보다 더 센 농약과 더 많은 농약을 치기 때문에 잔류농약을 걱정 안 할 수가 없어. 수입된 과일이라 잔류농약 검사 등 수많은 검사를 통해 통관했겠지만 완전히 잔류농약을 제거할 수 있는 확실한 세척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 흐르는 물에 세 번 정도 문질러가면서 씻어줘. 두 번째, 꼭지를 제거하고 다시 한번 흐르는 물에 문질러가면서 씻어줘. 꼭지 있는 부분에 한 알씩 문질러가면서 제일 많이 신경 써서 씻어줘야 해. 세 번째, 꼭지 제거한 체리를 오 분 정도 식초물에 담가줘. 시간이 지나면 식초물을 버리고 다시 한번 씻어줘. 아직까지 뽀드득 소리가 나지 않을 거야. 아주 유용하게 쓰는 과일 채소 세정제는 아기들 젖병 일종 세정제야. 인체에 해가 없고 기름기 유해 성분들도 다 씻겨서 내려가. 세네 방울 물에 풀어서 마무리로 씻어주면 미끈한 게 없어지고 뽀드득거려. 채소 과일 씻는 데는 이게 최고야. 주방에 이거 하나 놓고 꼭 써봐. 아주 강추야. 거품 타입도 있으니 각자 좋은 대로 사도록 해. 뽀드득 소리는 천상의 소리야. 다들 설거지 해봐서 알지? 이 소리 들으면 깨끗해진 느낌이 아주 좋아.
다 씻었으니 닦아서 넣어둘 거야. 페이퍼 타올을 이용해서 체리를 닦아 보관하겠어. 체리 애들이 맨질맨질한 게 이쁘게 샤워 잘한 것 같아 뿌듯해. 이 많은 걸 삼십 분 넘게 다 씻었으니 완전 힘들어. 세척해서 보관할 경우엔 물기를 채반에 받쳐서 제거하고 밀폐용기나 지퍼팩에 담아 냉장고에 넣어주면 돼. 이때는 쉽게 무를 수 있으니 가급적 삼 일 이내로 먹는 게 좋아. 채소 과일 전용 용기에 담고 물기가 생겨 체리가 썩을까 페이퍼 타올을 위아래로 깔면서 담았어. 탱탱하고 좋은 것들만 골라 놓아주고 조금이라도 흐물거리는 건 따로 보관해. 밀폐용기에 보관하니 썩거나 많이 나빠지는 것 없이 일주일은 먹을 수 있었어. 체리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자. 항산화 물질로 알려진 퀘르세틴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혈액의 해독과 청소를 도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하고 그 밖에 치매 예방, 유방암 예방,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칼로리는 백 그램에 육십 칼로리로 다이어트에 아주 좋아. 과다 섭취 시 복통, 설사, 두통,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고 하루에 이십 알 정도가 적당해. 씨를 빼는 방법을 알려줄게. 버블티 빨대를 이용하면 아주 간단해. 둥근 곳 말고 뾰족한 곳을 이용해서 씨를 빼면 아주 좋아. 나도 처음이라 체리살도 다 빠지고 엉망이네. 씨 빨아먹는 것도 귀찮아. 빨대를 생각 없이 밀어붙였더니 관통해서 살도 다 빠지고 생각을 해봐야겠어. 씨 부분만 숟가락으로 푸듯이 빨대로 걷어올리니 씨만 나오네. 아싸 가오리. 이게 되네. 많은 씨를 빼다 보니 스킬이 늘었어. 살도 점점 더 안 나오고 씨 빼기 장인이 되어가고 있어. 하도 씨를 뺐더니 빨대가 무뎌져서 들어가지도 않네. 그만할 때가 된 것 같군. 체리 과즙이 물들어서 손톱 밑에 때처럼 보이네. 안 씻겨지면 큰일인데 오해받는 거 싫은데. 씨 뺀 체리들을 지퍼백에 넣어줄 거야. 냉동실에 보관해서 시원하고 달콤한 사탕처럼 먹는 걸 좋아해. 하나하나 빼먹는 맛이 꿀맛이야. 지퍼백에 들어간 체리의 신선함을 위해 공기를 제대로 빼도록 하겠어. 유튜브에서 보고 빨대로 진공 포장하는 거 따라해봤어. 먼저 빨대를 지퍼백에 넣고 공기가 나갈 틈이 없도록 꼼꼼히 막아줘야 돼. 그렇지. 하라는 대로 잘하고 있어. 빨대를 아래로 붙이고 공기를 빨아들이면 되는 거야. 아씨, 잘 되는 것 같더니 다시 공기가 들어갔네? 여러 번 해도 계속 공기가 들어가네. 이 정도면 그냥 망한 거지. 씨 뺀 거 한 팩과 꼭지 뺀 한 팩은 냉동실로 가서 얼리고 두 팩은 지인들 나눠줄 거야.
체리로 이용한 음식도 아주 많아. 팥빙수, 데코레이션, 청, 아이스크림 등 예전에 비해 다양하게 쓰이고 먹는 것 같아. 체리 자르는 방법 알려줄게. 칼날을 중심에 놓고 미끄러지듯이 쭉 그으고 난 뒤 체리 양쪽을 잡고 비틀면 분리가 돼 쉽게 잘라져. 씨는 수저로 이용해서 빼면 안전하게 뺄 수 있어. 계속 체리를 자르다 보니 스푼 들고 귀찮아. 그냥 칼로 빼니 편해. 칼은 위험해. 되도록 따라 하지마. 새콤달콤한 체리도 먹고 체리 우유빙수도 만들어 먹었어. 체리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봤고 오늘부터 체리 사고 먹는 것에 걱정 없을 거야. 나 최선을 다해 설명했다. 다음 영상도 기다려라.
Check.